반박이라고 내놓은 거 대법관 정도면은 논리에 익숙한 사람들이잖아요. 어떻게 해독, 해석이 될지를 이해하는 상태에서 입장문을 밝혔을 거예요. 의혹이 제기됐다. 첫 문장이고요. 두 번째 문장이 그러나 대법원장은 위 형사사건과 관련하여 한덕수 전 총리와는 물론이고 외부의 누구와도 논의한 바가 전혀 없으며 안 밝혔다는 거예요.
이거와 관련하여잖아요.
그러니까 논의는 안 했다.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는 밝힐 수 없다. 이건 솔직히 만났으니까 목격담이든 구글 타임라인을 확인했던
만난 거 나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. 그렇죠. 단언을 해버리면 나중에 궁지에 몰리니까.
어...
그 다음 문장도 문제예요. 거론된 나머지 사람들과도 제기되고 있는 의혹과 같은 대화 또는 만남을 가진 적이 없음을 명백히 밝힙니다.
의혹이 아닌 다른 종류의 만남을 또 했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.
그 발언, 그게 오월 일일인데 오월 이일 날 갑자기 유죄 판결 파기 환송 나오자마자 나 대선 출마하겠소. 아귀가 딱딱 들어맞는 상황들을 어떻게 설명할 거냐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한덕수하고 안 만났다는 얘기인지 만났는데 이런 말을 안 했다는 얘기인지가 모호하게 만들어놨다는 거예요. 그럼 깔끔하게 부인할 것 같으면 만남 가진 적 없어. 그런 발언 한 적 없어. 어떤 발언도 하지 않았어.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잖아.
입장문만 던져놓고 가버렸잖아요.